닛신은 모험을 한 거야. 분명히 그 안에서 싸웠을 거야. 이런 안정빵만 추구해서는 안 된다. 모험을 걸어야 된다.
네.
이게 히트하면 라멘이라는 이름은 완전히 우리께 된다.
음. 뭘 또 맨날 또 갑자기 또 뭐 형은 했다가 일본 욕했다가 한국 욕했다가.
되게 맨날 안정빵으로만 가. <laughs> 다 마음에 안 들어.
<laughs>
この番組は팟빵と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마사와!
죽돌이의 이마까라 니홍고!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도 일본인들조차 라멘이라는 말이 생소해.
맞아. 언어를 보면은 그 사람 그 나라 사람들 인식을 알 수 있잖아요.
음. 음.
라멘이란 말을 안 쓰고 소바라는 말을 썼으니까 라멘이란 말이 익숙하지가 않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게 바뀌는 계기가 드디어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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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구백오십팔 년 이 해에 세계 최초의 인스턴트 라멘이 나옵니다.
아, 인스턴트 라멘.
네.
지금은 우리가 세계 탑이 된 봉지라면이 일본에서 처음 발명됐다.
음. 네. 네.
에.
이게 치킨 라멘입니다.
치킨 라면.
네. 이 라면이 엄청 유명해요.
닭국물인가 보지?
네, 닭국물 베이스예요. 우리나라도 삼양에서 닭국물 베이스로 시작했잖아.
음. 예.
네.
이게 원조가 치킨 라면이다.
맞습니다. 당연히 폭발적인 히트를 쳤어요. 그 원년이 천구백오십팔 년입니다. 그때부터 꾸준히 그리고 지금까지 이 라면 맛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에?
네. 참고로 이 라멘을 발명한 회사가 바로 닛신 쇼쿠인이에요.
그 유명한 닛신.
네. 이 회사가 한국에서도 팬도 많고 저도 제일 좋아해요.
음. 인스턴트 라멘, 특히 컵라면은 닛신이지.
네. 네. 그쵸.
음, 그건 인정해야 돼.
카프누도르 교재도 올려놨는데 이 시리즈가 저는 근본이에요.
음. 그렇지.
제일 맛있어 그냥.
그렇지.
카레아지도 제일 맛있고 그냥 짱이야.
그렇지.
seafood도 맛있고.
저는 seafood, 해산물 쪽.
아, 참고로 오사카의 이케다라는 동네가 있어요. 히요코 형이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산 동네기도 한데 이 치킨 라멘이 이 이케다시에서 탄생했어요. 그래서 카프누도르 기념관에 가면은 기념관이 있어요.
에? 아, 컵누들 기념관이 있어요?
가면은 자기 오리지널 컵누들도 만들 수 있어요.
에. 아, 자기가 셀프로 만들 수.
셀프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표지 디자인도 그렇고 건더기도 그렇고 어, 스프도 그렇고.
아, 그러니까 편의점에서처럼 내가 컵누들을 현장에서 끓여 먹을 수 있다 정도가 아니라 아예 재료라든지 그 포장지라든지 이걸 내 걸 만들 수 있다고 오리지널.
네. 어. 네. 그렇죠. 자기만의 카프누도르를 만들 수 있어요.
와,
닛신 쇼쿠인에서 이제 정식으로 만든 기념관인 거예요.
닛신에서 만든 거야.
네. 그래서 저도 찾아보다가 요코하마에도 있는 거예요.
음.
이 기념관이.
음. 닛신에서 만들었는데 둘 다 공식이야.
공식이야. 어. 어.
요코하마도 닛신 공식이고 저기 오사카도 닛신 공식이야.
예. 예.
자, 어쨌든 치킨 라멘이 출시가 되면서 라멘이란 이름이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닛신도 대단한 게 치킨 추카소바라고 지을 수도 있었잖아.
네. 그치.
또는 치킨 소바라고 지을 수도 있었잖아.
네.
왜냐면 사람들이 익숙하니까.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모험을 한 거예요.
음. 뭘 또 맨날 또 갑자기 또
되게 맨날 안정빵으로만 가. 닛신은 모험을 한 거야.
음. 네.
분명히 그 안에서 싸웠을 거야.
음.
그런 안정빵만 추구해서는 안 된다. 모험을 걸어야 된다.
네.
이게 히트하면 라멘이라는 이름은 완전히 우리 게 된다.
음.
그래서 치킨 라멘 딱 했는데 빵 터졌어.
네.
오 씨. 그래서 이게 라멘이 대중화가 됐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여러 가지 맛도 나올 거 아니에요?
이 음.
그러면서 이름도 알려지고 또 전 세계로 퍼지고 이러면서 지금 우리가 먹는 이런 라멘들이 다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오십팔 년에 나왔다며.
그쵸.
그럼 육십 년대로 접어들면 일본 입장에선 완전 한국 전쟁을 깔고
음. 네. 그쵸. 특수죠. 완전 경제 특수로 맞잖아요.
어 그래서 고도 성장기에 접어들잖아.
네.
라면 엄청 팔렸겠지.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시대를 보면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이렇게 일본이 고도성장 시기거든요.
오.
이게 맞물리면서 완전 그냥 빵빵빵빵 터지면서 라멘도 엄청 팔리고 경제도 엄청 성장하고 그래서 이게 구십 년대까지 쭉 이어오면서 어마어마어마하게 팔린 세계적인 음식이 되는 과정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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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의 장인 정신은 내려왔다기보다는 만들어진 느낌도 꽤나 있구나.
네. 음. 음.
그러니까 기존의 장인 정신이 베이스로 깔려 있는데 진짜 그 우리 도자기 역사처럼 인간 문화재 막 이런 도자기 역사처럼 면면이 내려오는 그런 장인 정신도 있지만 현대에 와 갖고 칠팔십 년대 뭔가 이 면발을 뽑아내는데 무슨 뭐 으악 뭐 머리에 띠두르고 이 지랄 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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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예. 예.
그거는 만들어진 전통이지.
일본 라멘집 사장님들이 한때는 막 카리스마 라멘집이라고 해 가지고 어떤 데는 진짜 막 말도 못하게 라멘집에서 휴대폰도 못 보게 사진도 못 찍게 이런 것들이 다 이런 게 연결되는 거예요.
음 음. 어어. 오바지를 했지.
점점 라멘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그러니까 세일즈 그런 거.
예.
그런 거를 잘 이용하는 것 같다.
어.
일본 하면 장인 정신인데 그게 어느 정도는 어 메이킹된 느낌이 있다.
네. 음. 참
그런 것도 우리 타베모노가타리를 하면서 많이 느끼고 배우게 되네요.
네. 네.
음.
장사를 하면서 그런 것도 필요하죠. 그런 걸 잘해야지 세일즈 잘하지.
음.
日本では初夢に見ると縁起が良いとされるものがみっつあるんだよ。
なになに？
いち富士、にタカ、さんナスビ。
へえ、富士山は日本で一番高い山だからわかるけど、ナスはどうして？
毛がないナスを怪我がないにかけてるんだよ。
なるほど。じゃあ、タカは？
去年の日本シリーズどこが勝った？
ソフトバンク？
正解。ホークスが一番だからだよ。
じゃあ来年の初夢は虎を見なきゃね。
次回、早く来い来いお正月。
それは阪神ファンの単なる願望だね。